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제게 연애 관련돼서 상담을 하신 분이 계신데 어, 사연이 너무 귀여워서 어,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내용을 간략하게 읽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학생입니다. 음, 음, 저보다 여섯 살 많은 오빠랑 사귀고 있는데요. 저는 옷에 관심도 많고 또 옷도 많은 편이에요. 근데 제가 아직 어리고 속물 같아서 그런지 여섯 살이나 많은 오빠가 옷도 너무나 대충 입고 또 옷이 없고 나쁘게 말해 나이에 맞지 않는 너무 저렴한 옷을 입고 다닌다는 생각에 가끔 정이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이런 제가 너무 속물 같고 그런데 자꾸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유유. 근데 음, 소피아님께서 월급은 조금인데 자기를 치장하는 사람을 피하라 하셔서 차라리 이렇게 검소한 남자가 낫나 싶은데 어, 남들이 듣기엔 너무 별것도 아닌 고민 같지만 저는 옷을 좋아하고 옷을 중요한 부분으로 여기는 사람으로서 이걸 계속 견뎌야 하나, 아니면 이것도 우리 둘이 맞지 않는 면이라고 생각하고 서로의 관계에 대해 고민해 봐야 하나. 네, 이런 고민이었습니다. 아, 너무 귀엽죠? 스물세 살이고 남자가 그럼 스물아홉 살이네요. <laughs> 한창 옷에 관심이 많은 나이잖아요. 옷은 정말 중요하죠. 그죠? 저도 지금 이 사연을 보고 쫙 되짚어봤어요. 제가 만났던 남자들을. 근데 어, 그 중에 옷을 굉장히 잘 입은 남자들이 몇 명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런 모습, 굉장히 센스 있게 옷을 입은 모습, 어, 그리고 좀 이렇게 세련된 모습, 이런 외모에 또 제가 끌려가지고 만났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음, 물론 옷 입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의상은 특히나 첫 만남일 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때 나를 알릴 만한 시간이 없잖아요. 그럴 때 한 방에 나의 그런 뭔가 이미지를 딱 각인시키는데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것. 네, 중요하지만 이거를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은 모두 이십사 시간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 각자의 조금 에너지는 다르겠지만 사람마다 에너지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어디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고 시간을 많이 쓰는지 보셔야 합니다. 제가 그, 음, 좋은 배우자 만나는 법, 거기에서 이제 어디에 돈을 많이 쓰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네, 왜 그러냐면 봐봐요. 제가, 제가 예전에 만났던 남자 중에 외모를 엄청 신경을 쓰는 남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트렌디하고 세련됐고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런 모습이 뭔가 호감이 생겼겠죠. 호감을 주는 포인트 중에 하나일 수도 있었겠죠. 근데 계속 만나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굉장히 외모를 가꾸는데 많은 시간을 써서 저랑 만나서 데이트를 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laughs> 수정아. <laughs> 연애 얘기하는데 저희 딸이 <laughs> 예를 들면 어, 뭐 주말밖에 잘 못 만나잖아요. 근데 주말에 미용실을 가야 돼. 그것도 이제 좋은 미용실, 고급 미용실 다니니까 예약을 해서 그 시간에 가야 되니까 또, 어, 뭐 만나지 못하거나. 그래서 정 안, 나중에는 급기야 제가 미용실을 가서 만난 적도 있고요. 그런 적도 있고, 또 어느 날 쇼핑을 해야 되는데 쇼핑할 시간이 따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트할 시간을 할애해서 같이 쇼핑을 가자고 하는 거예요. 보통 쇼핑을 가면 여자들은 막 돌아다니고 남자들은 막 이렇게 지루해하는 그런 그림들을 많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와, 이 사람은 백화점에 가면 어떻게 하냐면 바로 남자층으로 딱 갑니다. 그럼 남자층에 어, 점원들을 알아요. 많이 구매해서 어, 딱딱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탁탁 선보입니다. 그러면은 계속 피팅을 해요. 막 입어보고 막 하고 이 매장 갔다가 저 매장 갔다가 돌고요. 너무 지겹잖아요. 제가 하, 보-, 봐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리고 나서는 자기 걸 딱 쇼핑을 하잖아요. 그럼 뿌듯해가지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제 가는 거예요. 제 여자친구는 안 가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또 이제 물론 제가 아, 나도 본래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뭐 그 당시 그렇게 백화점에서 막 여자 옷을 막 쇼핑하고 그렇게 돈, 돈을 쓰는 사람도 아니었고 뭐 그리고 그렇게 즐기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빨리 데이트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 이 금쪽 같은 주말 시간을 와 이렇게 다 써버리는 건? 막 그런 게 되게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요. 에너지가 한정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럼 그 시간을 내가 관심사, 관심 있는 부분에 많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그래요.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십사 시간에 상당 부분 게임에 투자할 것이고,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책을 많이 읽는데 쓸 것이고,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은 쇼핑을 많이 쓰겠죠. 그러면 쓰는 건 좋은데 그럼 나머지 부분이 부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쪽에 집중을 하는 만큼 분명히 어느 부분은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럼 그거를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되게 잘하는데 이 부분이 별로여도 내가 감수할 수 있는지, 감사, 감수할 만한지 그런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너무 외모에 신경 쓰는 그 사람을 만날 때, 음, 짜증이 났어요. 예. 맨, 맨날 너무, 그리고 또 그게 있더라고요. 너무 외모에만 신경을 쓰는 사람들을 또 가만히 보잖아요. 그러면 어, 내면에 신경 쓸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냥, 예, 물론 당연히 예외가 있습니다. 네, 뭐 내면도 단단하신데 뭐 외모도 막 난리 난 분도 있겠죠. <laughs> 예외, 그건 예외고 대부분이 이제 그냥 계산으로 산수를 했을 때 시간적으로 아무래도 외면을 많이 신경 쓰고 운동을 하고 뭐, 뭐 막, 막 옷 쇼핑하고 막 이렇게 보내다 보면 아무래도 뭔가 고요하게 명상을 한다거나 내면을 바라본다거나 뭔가 이런 시간 부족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의 음, 불균형이 심하다, 심각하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매력이 반감되더라고요. 이분 사연은 남자가 옷 입는 게 마음에 안 들잖아요. 마음에 안 들거나 하면 내가 쇼핑을 해서 옷을 사주면 되지 않나요? 그리고 어, 쇼핑을 할 줄 모를 수도 있어요. 남자분들 특히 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쇼핑을 아예 몰라요. 그러니까 쇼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에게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그 이성이 좀 도움을 준다면 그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음, 아, 근데 그거 했다. 아, 맞아. 제가 그 왜 옷 좀 잘 입는다는 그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랑 사귈 때 이런 일이 있었어. 지금 까먹었다 생각났어요. <laughs> 데이트를 하려고 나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먼저 기다, 집 앞에서 기다리고 제가 나왔는데 제 옷차림을 지적을 했어요. 뭐라 그랬지? 기억은 안 나. 뭐라고 마음에 뭔가 안 든다는 식으로 외모를 뭔가 제 옷차림을 지적을 했어요. 그게 갑자기 생각났다. 내가 몇 년만 이, 입고 있었는데. 아, 이거 최악이다. <laughs> 아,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헤어졌죠. <laughs> 네. 뭐 어찌됐건 저는, 어, 저는 외면을 너무 신경 쓰는 사람보단 사실, 어, 다른 쪽, 안쪽을 단단하게 만드는 사람들에게 저는 매력을 느끼지만 외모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저는 또 인정합니다. 당연하죠. 외모에서 매력이 느끼는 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내가 이미 지금 내 옆에 사귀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 그런 사람이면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관계잖아요. 내가 같이 가서 쇼핑도 해주고 좀 옷을 이렇게 세트로 상하의 한 뭐 두 벌 두 벌씩 사, 사주면 이렇게 선물로 뭔가 생일날이나 무슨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센스 있게 선물을 주면 어, 그 옷을 또 아마 주구장창 입고 다니지 않을까요? <laughs> 문제 될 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속물이라고 생각도 들진 않습니다. 네, 다만, 어, 제 개인적으로는 어려서 좀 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좀 더 어리면 더 외모에 계속 더 관심이 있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나이를 들면서 이제 보는 눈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바뀐답니다. 네. <laughs> 네. 또 한편으로는 저도 외모가 되게 막 옷 입는 게 막 뭐 구리다 하죠. <laughs> 그래서 되게 음, 소개팅 나갔다 별로여서 안 만난 사람도 있었었던 것 같아요. 고백을 하자면 당시엔. 어, 근데 지금은, 음, 지금은 그런 걸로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니까 점점 겉모습이 아니라 다른 거를 계속 찾으려고 하고 다른 모습을 보려고 노력하는 제가 보이더라고요. 아마 이 사연 보내신 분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이를 굉장히 먹었는데, 어, 또 외모만 보고 사람을 평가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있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도 많아. 막 얼굴 평가하고. 어, 그건 문제죠. 예. 그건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나이를 헛먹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가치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볼 줄 모른다. 음, 그리고 그 한낱 그 외모로서 사람을 지레 선입견을 갖고 뭔가 이렇게 평가하고, 나보다 더 잘 갖춰진 사람 앞에서는 약간 주눅 들고, 나보다 좀 막 못 입는 사람 앞에서는 괜히 내가 좀 더 무시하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그 사람 너무 문제죠. 근데 어릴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어릴 때는 그럴 수 있다. 이십 대 초반이잖아요. 네, 속물 아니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고요. 저도 어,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 많이 사회생활 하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특히 은행에 있을 때 많이 바뀌었어요. 은행에서 정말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휘감고 있는데 막 빚이 막 이만이만 하고 막 신용불량자고 이런 사람들을 몇 번 봤고, 또 굉장히 거칠, 뭔가 후질근하신데 겉모습이, 그런데 어마어마한 자산가이신 분들, 음, 그리고 굉장히, 음, 성품이 막 이제 성품이 나오잖아요. 막 거친 막 사모님인데 막 대우해달라고 막 요구하시는 그런 손님들과, 또 굉장히, 어, 거친 굉장히 검소하신데 자산가임에도 굉장히 검소한 차림으로 어, 작업복 입으시고 다니시면서도 굉장히 성품도 역시 너무 인품이 훌륭하신 고객님들을 뵈면서 어, 겉모습으로 절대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되고 내가 선입견을 갖는 거는 나한테 손해다 라는 생각을 되게 뼈저리게 많은 경험, 많은 케이스로 많이 제가 깨달았어요. 네. 근데 음, 이거는 누가 말해준다고 해서 지금 스스로도 좀 알고 계시잖아요. 이러면 속물인가 이렇게 막 <laughs> 죄책감도 막 찔리는 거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어, 알고는 있어요. 근데 그게 몸으로 직접 내가 깨닫는 데까지는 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근데 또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겁니다. 네. 제가 도움이 됐나요? <laughs> 오늘 되게 귀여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계셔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네, 예쁜 사랑하시고요. 네, 데이트하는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네, 소사장 소피아는 또 돌아올게요. 안녕.